버섯은요, 비타민 D가 굉장히 풍부해서 산에서 나는 고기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햇빛에 말렸을 때 얘기고, 요즘에 표고버섯을 갖다 햇빛에다 안 말리고 그냥 건조기에다 넣고 확확 말리는 것도 되게 많이 팝니다만, 정 그러시면은 뜯어갖고서 건조기에다가 한 것도 햇빛에다 빨래 널듯이 넣으세요. 그래서 정말 필요합니다. 햇빛에다가 널어서 비타민 D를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게 하고, 철분 풍부하니까 너무 좋고요. 칼로리 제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칼로리 없어요. 그럼 이거 무슨 얘기야? 다이어트에 너무 좋다. 그리고 식이섬유가 절반이기 때문에 변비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미량 영양소라고 하는 셀리늄에도 엄청나게 셀리늄이 풍부하기 때문에 사람이 갑자기 자빠지고 넘어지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 의외로 갑자기 왜 화장실에서 자빠졌다. 어떤 어르신도 화장실에서 넘어지셔서 돌아가셨죠, 최근에. 그리고 갑자기 넘어져서 아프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셀리늄을 바깥에서 구매해가지고 먹는 게 몸에 흡수가 잘 안 돼요. 근데 이 미량 영양소는 없으면 안 되는 건데 크게 있는 것도 아닌데 얘가 부족해가지고 사람은 그냥 갑자기 쓰러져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셀리늄에 대한 문제점입니다. 근데 세포가 파괴되고 노화가 되는 거를 이거가 표고버섯이 들어갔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고요. 뼈를 강화해주고 피를 무지무지 맑게 해줍니다. 그래서 항암이나 자궁에 근종 있으신 분들 많이 있으시죠. 그래서 여성분들 자궁에 문제점이 있으실 때 도움이 되고요. 백혈구가 굉장히 좋아져서 활성화가 된다라는 뜻은 뭐냐면, 백혈구는 우리 몸 안에서 싸우는, 내 몸에서는 아군이에요. 근데 내 아군이 뭐가 돼요? 걔가 활성화가 된다 그러면 내 몸은 면역력이 굉장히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말린 표고버섯을 부셔가지고 천연의 조미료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제일 좋은 건 한번 좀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데쳐서 버리는 거는 필요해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물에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담갔다가 찬물은 빼서 버리시고, 그리고서 여러분들이 쓰시면 좋고요. 이 표고버섯에서 많이들 위에 버섯만 쓰시고 밑에 대를 잘라서 버리거든요. 그 대에 엄청난 영양소를 갖고 있습니다. 그 대를 잘라서 버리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된장찌개 끓이시든 뭐하든 열에도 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런 거에 넣어서 좀 드셨으면 좋겠고, 저는 사실 제일 좋은 게 뇌졸중에는 최고의 제품이 표고버섯 아닌가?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콜레스테롤 내려주는 거 이런 거 뭐 당연하게 너무 좋고요. 근데 진짜 좋은 건 제가 보면 표고버섯은 정말 혈압을 낮춰주고 그리고 항암에도 정말 좋고, 그래서 얘는 동의보감에 뭐가 나와 있느냐면 설사를 한다거나 구토를 할 때 이거 끓인 물을 마시게 된다면 설사하고 구토하는 거를 멈춰줍니다. 그래서 저희가 동의보감을 많이 보는 편인데 가장 좋은 제품이 이 표고버섯이다 해가지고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TV 드라마 중에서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죠. 제가 홍콩에 살면서도요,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프로그램을 하루에 한 개씩은 꼭 보고 자요. <laughs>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산에 다니면서 이것저것 많이 하지만, 그 나무에다가 쟤를 심어가지고 모종을 해서 거기에서 표고버섯을 자라게 해가지고서 그걸 많이 따서 먹더라고요. 근데 그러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암이 뭐 3기네, 몇 기네, 뭐 죽을 날 받아놨네. 근데 들어와가지고 산에서 좋은 거 따서 먹지. 그리고 저 표고버섯은 웬만한 데 가면 표고버섯은 천지에 널려 있는 게 표고버섯이니까 그걸